안녕하세요. 구선생의 마음공부입니다. 자, 처음 뵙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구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제가 마음공부를 이제 마음공부를 제가 직접 하고 있고, 마음공부를 하면서 제가 그동안 겪었던 일들, 그리고 앞으로 겪었던 일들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이렇게 마음공부 유튜버 채널을 열었습니다. 사실은 마음공부를 시작, 마음공부 유튜버죠. 마음공부 유튜버를 시작한 지는 벌써 삼 년이 됐고요. 제가 기존에 삼 년 전에는 이미 마음공부 유튜버에 마흔여섯 개 정도의 영상을 이미 만들어 놨었습니다. 그리고 올렸다 지웠다 올렸다 지웠다를 반복을 하면서 진행을 했는데, 자, 안타까운 계기로 그 마음공부 유튜버 한 여섯, 여, 사, 마흔여섯 가지의 그 영상들이 모두 사라져서 지금 이렇게 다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금 마음공부를 진행을 한다고 했는데요. 처음에 마음공부를 진행을 했을 때는 제가 그동안에 있었던 에피소드를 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에피소드에 관련돼서 뭐 안 좋았던 기억을 어떻게 하면 좋게 한다든지, 이런 안 좋은 상황을 어떻게 하면 극복을 한다든지, 어떻게 하면 더 좀, 좀 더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갈 수 있을까 하나하나 에피소드를 만들었었고, 기존에는 원래 백 가지의 에피소드를 만들어서 한꺼번에 올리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관리 소홀로 다 없어져서 다시 한번 진행을 하게 됐는데, 저는 또 이 또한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존에는 하나하나에 대한 에피소드였다면 지금은 에피소드가 아니라 아예 그 자체, 처음부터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마음을 더 단단하게 가져야 되는지를 이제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시간으로 마음 공부의 시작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는 마음 공부를 시작한 지는 벌써 언 십사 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십사 년 전에 처음으로 이제 그 시크릿이라는 여러분도 아시는 그 책을 우연히 읽게 되었고요. 참 많은 감명을 받았고, 어, 이거 내가 생각한 그대로인데, 이거 내가 했던 내용인데 왜 나는 이거를 실생활에 적용을 못했지? 이런 큰 깨달음을 얻었, 얻었던 그런 계기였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도 저는 그 시크릿을 이루기 위해 이제 어떻게 하면 내가 시크릿을 이룰까라는 그런 마음을 가졌었고 찾으려고 무단히도 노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물론 마음이 긍정적으로는 바뀌었지만 어떻게 정말로 이거를 내 삶에 적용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전 솔직히 아직까지도 잘 몰랐었어요. 그때는, 그때 당시. 불과 정말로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팔 년 전이었습니다. 팔 년 전엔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또한 저에게 지금 볼 때는 아, 이제 갓 처음 단계에 진입한 정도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백 일 쓰기도 했었고요. 백 번 쓰기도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목표들을 정말 매일매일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했었습니다. 자, 그 목표들 중에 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닥 이루어진 건 몇 개 없어요. 아직도 계속 진행 중인 것도 있고요. 자, 어느 거는 진행이 됐고요. 이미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팔 년 전에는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마음 공부를 어떻게 내가 원하는 그러한 목표들을 어떻게 정말로 내 삶으로 끌어당길지 그거를 시작한 거는 불과 일 년 반 전입니다. 저는 이 일 년 반 전에 굉장히 놀라운 것을 발견을 했고 그리고 정말 아무 의심 없이 따라했어요. 그리고 불과 육 개월 전서부터 저에게 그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아, 이게 이루어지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게 마음이 딱 든 게 불과 육 개월 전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마음 공부를 이제 마음공부 유튜브를 하고 있었지만 제가 더 단단해지고 난 다음에 마음공부 유튜브를 시작을 하는 게 더 좋을 거라는 마음을 가져서 이렇게 정말로 뭔가 눈으로 그 다음에 내 삶에 내가 원하는 목표들이 이루어진 이 시점에 제가 이제 마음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물론 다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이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론 나를 위해서입니다. 내가 이 마음 공부 유튜브를 하고 내가 그동안 이제 영상을 제작을 해서 그동안 진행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끔가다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이 마음 공부에 유튜버를 만들고 있는데요. 저를 위한 겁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저를 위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저의 딸을 위한 겁니다.
지금도 저희 딸은 저와 같이 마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딸은 그게 마음 공부인지를 또 모르고 그냥 저를 따라하고 있는데, 참 저희 딸에 대해서 이제 놀라운 여러 가지 발견된 거는 이제 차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저희 가족입니다. 저희 가족들도 같이 이제 마음 공부 유튜버라고 좀 하기엔 좀 그런데, 어떻게 내가 원하는 목표를 정말 내 삶에 보이게끔 만드는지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자, 그 다음이 내가 알지는 못하지만 나와 비슷한 상황에 있거나 나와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분들에게 정말 마음의 위로도 되고, 정말 우리가 삶을 잘못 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보는 시각으로 봐서 우리가 좀 다른 시각으로 봐서 우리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 겁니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마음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그 목표를 어떻게 이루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자, 저희 아이랑 같이 공부를 한다고 했죠. 저희 아이와 함께 목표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제 아이에게 목표를 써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이가 딱 한 개만 쓰더라고요. 제가 딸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이 목표가 한 개니? 그럼 이 다음 이루고 난 다음에 뭐 할 건데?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딸이, 그때 당시에 딸이 어? 그러네? 그리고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어? 이것도 있네 저것도 있네 하면서 저희가 이제 목표를 다시 한번 설정을 했는데, 그 목표를 쓴 게 저희 아이도 한 일곱 개 정도가 되고요. 저도 한 거의 한 열 개 정도가 됩니다. 하루 목표도 있고요. 일주일 목표도 있고 한 달 목표도 있고 연 목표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겁니다. 계획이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모든 계획들이 바로 목표입니다. 그 목표가 없고 그 계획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남의, 남의 삶에 따라서 사시고 계신 거예요. 정말 그대로 살고 있는 거거든요. 저 그 목표들, 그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의 목표들을 다 이루기 위해 지금 이렇게 마음 공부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 삶에 내 눈에 보이게, 내가 한 목표들이 어떻게 내 눈에 보이게 나타나게 만들지, 그거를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목표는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거는 이루고 있고요. 어떤 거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떤 거는 이룰 겁니다. 자, 저는 처음에 이제 마음 공부를 시작했던 계기는요. 시크릿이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되게, 어, 되게 유명한 책이었죠. 남들이 다 읽으니까 그렇게 해서 읽게, 읽게 된 건데, 그때 딱 그런 상태였는데도 되게 공감이 크게 되더라고요. 마음에 많이 와닿고.
자, 마음 공부의 시작을 얘기했고 계기를 얘기했으니까 여러 가지의 사람 부류가 있잖아요. 그 부류들도 또 이제 섞여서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트러블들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람은 여러 가지 행복도 있지만 불행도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차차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할 건데요. 이제 사람이 태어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불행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마음먹은 거, 우리가 하고 싶은 거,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태어난 거잖아요. 누가 불행을 이루기 위해서 태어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행복과 꿈을 위해서 태어났을 텐데 그 꿈과 행복을 이루기 위한 마음에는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이룰 수 있다는 마음이 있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다른 그런 부분을 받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겨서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행복과 불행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텐데요. 자, 불행 중에서도 이제 가장 큰 불행은 뭐냐면 건강. 자, 그 다음에 그 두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남과의 관계입니다. 솔직히 저는 남과의 관계가 일 등이었어요. 남과의 관계 때문에 힘들어서 몸이 아플 정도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행들, 이러한 불행들을 저는 치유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그 삼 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제 마음 공부도 많이 시작을 했고, 저는 어떠한 종교가 굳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어떠한 좋은 말씀, 좋은 글귀가 있으면 그걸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게 제 마음 공부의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그런 마음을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니까 느낀 건 뭐냐면 다 하나로 통하더라고요. 어떠한 종교건, 어떠한 정말 철학이건 결국 다 하나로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굳이 뭐 그렇게 따로 나누지는 않고요. 그래서 그냥 어떤 말이 없어서 그냥 마음 공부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은 내 마음 먹기에 따라 다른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다잡자, 마음을 컨트롤하자, mind control의 차원의 마음 공부라는 그런 용어를 쓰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제가 마음 공부를 시작했던 그 계기와 기간, 그 다음에 어, 마음 공부에 대한 왜 마음 공부였는지 그거와 이제 왜 마음 공부라는 유튜버를 시작을 했는지 그걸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과 정말로 마음 공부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자, 첫 번째가 바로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 목표가 없으면요, 이런 모든 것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마음이 행복하고 마음이 불행하고 그거는 그냥 지금 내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의 삶을 사시면 돼요. 하지만 내 마음을 계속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목표입니다, 여러분. 누가 내 마음을 항상 불행하게 하고 싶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내 마음을 항상 행복하게 하고 거기에서 이제 내 마음을 컨트롤하는 거잖아요. 그 마음을 먹게 된 게 그 자체가 바로 목표입니다. 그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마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는 긍정적인 마음이란 말을 굳이 빗대어서 얘기를 하자면 마음은 두 가지 마음이다. 마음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부정적인 마음. 자, 만약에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먹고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는 긍정적인 목표가 될 것이고, 내가 부정적인 마음을 먹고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는 부정적인 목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이 두 가지를 항상 갖고 있어요. 여러분 자신을 욕하지는 마세요. 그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게 바로 사람인걸요. 저는 그 자체도 부정하려 했던 사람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 나는 왜 이렇게 의지박약아야? 나는 왜 이렇게 정말 왜 이렇게 못났나? 나는 왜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지나? 자, 여러분들 그 자체도요, 그냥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 게 아니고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부정도 긍정도 누구나 다 똑같이 갖고 있어요. 하지만 내 마음을 다스려서, 내 마음을 공부를 하고 다스려서 컨트롤을 해서 여러분의 마음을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갈래로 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이고 여러분이 목표를, 좋은 긍정적인 목표를 이루시는 방법입니다. 간단하게 다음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숙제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의 목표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가 그냥 지금 삶을 살고 있는데 아무런 목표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남들처럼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는 좀 돈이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 나는 좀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런 마음이 있으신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이 있다는 그 자체가 바로 여러분이 목표가 있으신 겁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로 시작하시고 마무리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